더불어민주당의 충주 선거구 단수 공천의 후폭풍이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단수 후보인 김경욱 후보가 통합선대위 출범을 서두르며 갈등 진화에 애를 쓰고 있지만 녹록지 않아 보입니다. 김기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충주 선거구의 더불어민주당 단수후보로 결정된 김경욱 후보가 본격적인 총선 행보에 나섰습니다. 다음 달 충주 지역을 아우르는 통합선거대책위원회를 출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래통합당 이종배 의원에게는 정책 주제별 미디어 토론을 제안했습니다.
최소 오 회에 걸쳐 실시하기를 공개 제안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국가적 불안 상황에 공감하고 시민들의 안전을 위하신다면 이 제안을 받아들일 것으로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집안 싸움이 갈수록 거세지는 형국입니다. 맹정섭 예비후보는 당원과 시민을 무시한 결정이라며 즉각적인 후보 교체를 요구했습니다. 특히 중앙당의 여론조사 결과 공개와 함께 윤호중 당 사무총장의 사퇴까지 언급하며 비판 수위를 높였습니다.
충주의 당원과 시민의 민주주의를 죽이는 이런 행동을 했다는 것이에요. 중앙당 여론조사 공개하시고요. 단 일 퍼센트라도 김경욱이가 저보다 낫다고 하면은 가져가십시오.
김경욱 후보 측은 이에 대해 모든 비난과 고발을 포용하고 갈등을 봉합하겠다고 밝혔지만 본선 무대에 오르기까지의 노정이 만만치 않아 보입니다. CJB NEWS 김기수입니다.